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오늘은 이제 무보형물 코성형이 두 케이스가 있었는데 어, 두 케이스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어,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릴 게 있어서 그 내용을 조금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에도 뭐 코 옆 라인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예전에 이, 이 환자가 이제 처음 왔을 때는 이렇게 여기에 필러가 좀 이렇게 차 있었는데 어, 되게 부자연스러웠거든요, 옆 라인이. 근데 필러를 녹이고 나서 이게 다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뭐 그렇게 나쁜 코는 아닙니다. 매부리만 조금 낮추면 어, 괜찮아지고 코끝은 조금 올리고 뭐 그 정도만 하면 될 만한 코였는데, 실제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도 뭐 라인이 여자, 여자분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라인이 나와야 예쁜데 지금 거꾸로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나오죠. 코가 바깥으로 둥글게. 그래서 어, 라인을 바꿔주는 수술을 한 거고, 코끝은 높이고 매부리는 살짝 낮춰서 이런 식의 곡선이 나오게 어, 시, 시술을 한 사례입니다. 두 번째 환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부분 낮추고, 이분은 이제 본인 코끝이 좀 떨어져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 방향으로. 그래서 조금 앞쪽으로 당겨달라. 그래서 이렇게 코끝 방향을 바꾸고 여기는 조금 매끄럽게 만들고 그렇게 하고 나온 사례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물론 이제 무보형물 코성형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코성형을 이제 티가 한 듯 안 한 듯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할 거면은 뭐 코성형 뭐하러 하냐, 할 거면은 티가 확 나야지 수술비를 낸 값어치도 있고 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환자의 이제 만족도는 뭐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어, 무보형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리콘이나 보형물을 사용해서 이제 아주 높이는 분들도 있고 한데, 수술자 입장에서는 사실 무보형물 코성형이 훨씬 더 어려운 수술입니다. 예를 들어 이 환자 같은 경우 보면은 코끝 그냥 올리고 요 콧대를 이 라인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냥 매부리 살짝 깎아서 평탄화 작업하고 요렇게 실리콘 넣어버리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넣겠지만, 그러면은 이제 요 미간, 미간 부위랑 요 콧대 라인이 조금 더 지금보다는 요렇게 요렇게 조금, 어, 높아지기는 하겠지만은, 어, 환자가 원하는 이제 코 성형을 한 티가 전혀 안 나게 해달라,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만족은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보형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이 콧대 라인을 만들어 놓은 코끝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만드는 게 이제 중요한데, 그게 사실 보형물을 넣어서 만드는 것보다는 사실 조금 더 까다로운 수술입니다. 왜냐하면 꺼진 부분은 채우고 들어간 부분은 어, 낮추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형물로 그냥 한 번에 덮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무보형물 코성형을 무시하지 마시라. 어, 수술 자체가 쉬운 술식은 아니고 콧대를 전혀 안 하는 게 아니라 콧대 라인도 어느 정도 우리가 만들어 놓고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무보형물 코성형을 너무 무시하시는 분들이 혹은 어, 코성형의 효과가 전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 많지는 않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하는 김에 실리콘 확 넣어야지 안 하면 무슨 소용이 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